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비상 상황에 대비해 가정에 꼭 필요한 포비돈 요오드를 알아보겠습니다. 일명 빨간약으로 불리는 소독제로 다양한 상처 소독에 이용됩니다. 재난 발생 시에는 여러 이유로 다양한 부상을 당할 수 있고 병원 진료도 한동안은 쉽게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일단 상처가 생기면 우선 응급조치를 각자가 해야 하므로 가정의 비상약품과 붕대 등을 항상 충분히 준비해 놓아야 합니다. 포비돈 요오드는 요오드의 산화력으로 소독 효과를 발휘하여 광범위한 효과와 강력한 살균력으로 1990년대 이후 소독약계의 만병통치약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포비돈 요오드는 혈장 대용액으로 만들어진 포비돈과 요오드를 섞어 강한 살균력과 상처 부위의 자극성이 적은 제품입니다. 흔히 빨간약으로 불리는 이유는 머큐로크롬이나 옷도정기 등 과거의 소독제가 빨간색이었기 때문에 가정용 포비돈 요오드 제품도 빨간색으로 만들어져서 그렇게 부릅니다. 병원에서 사용하는 원래의 포비돈 요오드의 색은 짙은 갈색입니다. 포비돈 요오드는 요오드의 산화력으로 세균이나 바이러스 세포막의 구성 단백질을 산화시켜 소독합니다. 과산화수소나 알코올 등은 일부 세균에만 효과가 있으나 포비돈 요오드는 박테리아, 바이러스, 원생동물, 진균류 등 현존하는 거의 모든 병원체들을 소독하고 2014년 전세계를 강타한 에볼라 바이러스까지도 살균합니다. 다양한 병원체의 소독 효과가 있어 외상용 소독약 이외에도 외과 수술 전 소독이나 의료기구 멸균에 사용됩니다. 요즘 병원에서도 클로르헥시딘과 함께 포비돈 요오드가 소독제로 많이 쓰이고 있으며 외과 수술 전 손을 포비돈 요오드로 씻고 수술 부위 소독도 이것으로 할 정도이니 소독 성능으로는 정말 만병통치라 할 수 있습니다. 상처에 바르면 체세포 합성에 도움을 줘 상처 치료도 빠른 편이며 찰과상이나 자상에 바르면 딱지가 빠르게 형성됩니다. 다만 얼굴이나 점막 부위에는 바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포비돈 요오드를 이용한 상처 소독 방법은 우선 식염수나 흐르는 물로 상처를 깨끗이 씻습니다. 그 다음 상처와 그 주위에 포비돈 요오드를 바르고 자연적으로 마를 때까지 기다립니다. 마르고 난 후 상처에 후시딘 등의 연고제를 발라주고 밴드나 반창고를 붙입니다. 일정 시간이 지난 후 재소독을 위해 포비돈 요오드를 다시 바를 때에는 알코올이나 식염수 등으로 기존의 포비돈 요오드를 제거하고 다시 바릅니다. 의약품 통합정보 시스템인 의약품 안전나라에서 포비돈 요오드 제품을 찾아보니 아주 다양한 형태의 관련 제품들이 있었습니다. 상처 소독뿐 아니라 편도선이 부었을 때 이비인후과에서 목구멍에 발라주는 갈색약이 바로 이것이며 목이 아플 때 빨간 약을 목 안에 뿌려 인후염을 막는 인후용 스프레이와 입과 목을 가글하는 구강살균제, 질세정제 제품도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바르고 난 뒤 증발하는 대부분의 소독제와는 달리 환 부위에 말라붙어 코팅되고 장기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상처에 포비돈 요오드를 바르고 곧바로 닦아내면 소독 효과가 별로 없고 자연적으로 마르면서 살균 소독이 되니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빨리 말리려고 상처에 입으로 바람을 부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세균을 환부에 뿜어내는 행위가 될 수 있으니 절대 하면 안 됩니다.